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상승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출발은 하락 출발이었지만 결국에는 상승 마감이 됐는데 좋은 소식이 하나 전해졌죠. 디폴트 위험감이 어, 줄어들었다. 자, 지금 미국 공화당 입장에서는 연말까지 이 디폴트 시한을 연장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 이제 협상 기한이 길어지기 때문에 조급해지는 그런 부분들이 좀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미국 시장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이었고요. 경제 지표도 나쁘지 않았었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야기 전달해 드리고요. 자, 최근 넉 달간 공매도가 이백삼십삼조 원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뭐 일단 어, 거래소 쪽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반발하고 나서는 모습이긴 했습니다만 어쨌건 공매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는 거, 그 부분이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자, 이백삼십삼조 원이라는 수치가 의미가 있는 수치일 것 같습니다. 뭐 매도 물량을 다 합쳤었던 아니면 공매도만 이만큼 나왔었던지 간에 그만큼 시장에 쏟아낸 물량들이 이렇게 많았었다라는 거고, 그것이 직접적으로 시장 하락의 원인이 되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겠죠. 여기에 대한 이야기 자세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빚내서 투자하신 빚투 여러분들이 이제 어, 손절이냐 장투냐, 자, 이것을 결정해야 되는 기로에 섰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빚내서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손절 매도를 이미 많이 아, 진행을 한 상태이기도 하고요. 뭐 일부는 포트폴리오를 축소시켜가지고 대형주 쪽으로 다 이동시켜 놓은 상태다, 뭐 이렇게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이 될 것인지 여기에 대한 부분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어, 일단 미국 증시가 상승세로 마무리가 되면서 어제 저녁에 또 걱정 많으셨던 분들이 한숨을 조금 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다우지수가 아, 아침에 이제 시작하면서부터 주가가 떨어져서 시작했죠. 하락 출발하면서 쭉 빠졌다가 막판에 이제 플러스로 마무리가 되면 됐는데, 막판에 올라온 포지션이 상당히 좀 가파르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어, 낙폭을 그냥 순식간에 회복을 시켜버리고 마지막까지 네, 오름세로 견지가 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우지수가 플러스 영 점 삼 퍼센트, 나스닥이 플러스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틀 연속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어, 이런 분위기는 이제 그 장중 상황을 좀 보게 되시면 아침에 시작했다가 횡보 흐름 진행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한 시 반 정도 시점부터 갑자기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하죠. 쭉 올라가면서 이제 상승세로 마무리가 되면 됐는데, 좋은 소식이 전해졌을 것이다. 당연히 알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급작스럽게 반응을 하는 그런 포지션에서는 일단 시장이 <clears throat> 주시하고 있었던 어떤 부분이거나 또는 걱정하고 있었던 부분들을 해소해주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매수세가 많아지는, 전환이 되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었다 보시면 되겠죠. 지금 미국 시장에는 좋은 이야기가 두 가지 정도 나와 있는데요. 자, 그 첫 번째부터 알아보도록 합니다. 어, 첫 번째 상황은 이제 부채 한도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제 미국 디폴트에 대한 걱정거리가 또 나와 있었잖아요. 근데 그것을 이제 연말까지 일시적으로 연장할 수 있는 방안을 수용하겠다, 이렇게 나온 거죠. 공화당 소속의 맥코널 상원 원내대표가 이런 얘기를 전했는데, 일단은 뭐 부분적으로 협상 의사를 <clears throat> 전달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초래한 위기로부터 미국인들을 보호하기 위해 우리는 민주당이 긴급 부채 한도 연장안을 처리할 수 있도록 정상적인 절차를 허용할 것이다. 네. 어, 뭐, 근, 이거는 뭐, 사실 뭐 누가 뭘 어떻게 잘못했다 이런 걸 떠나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되게 좀 초딩틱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니네가 잘못한 거지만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좀 봐줄게, 우리는 국민을 위한 거야, 뭐 이런 식의 이야기는 너무 네 상투적인 말이 아닌가 싶긴 하지만, 어쨌건 네 한 번에 동의하기는 어려우니까 이게 부분적인 협상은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온 거고요. 자, 어쨌건 이것도 보면은 당장 눈앞에 꺼진 불은 네, 눈앞에 불은 꺼, 끄는 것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십이월이 되면 또 거기에 대한 부분 때문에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좀 있겠죠. 근데 그 전에 이제 뭐 부채 한도에 대한 부분들을 연장시키는 것도 나오겠죠. 지금 이 미국 디폴트 같은 부분들은 절대 네, 진행이 될 수밖, 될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뭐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요거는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쨌건 간에 해소가 돼야 되는 부분이고, 그 기간이 이제 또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당분간은 시장에서 이제 디폴트 위기가 나오지 않겠죠. 이렇게 된다라면 어, 하나 남아 있었던 어떤 불안한 그런 상태의 모습들이 어, 이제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은 일단은 그 일시적인 그런 그 연장안이기 때문에 뭐 당장은 이제 뭐 가라앉는 그런 상황이 좀 되겠지만 연말 되면 다시 튀어 올라올 테고, 그렇지만 지금 이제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마도 뭐 다음 주 중에는 아니면 뭐 그죠? 다음 주 중 정도에 이제 이것이 이제 해소가 되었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또 나오면서 주가를 견인할 수 있는 하나의 좀 재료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은 뭐 나쁘지 않아요. 이번 달 십팔 일까지로 일단은 뭐 자금이 고갈된다라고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부채 한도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해소를 해내게 된다라면 뭐 그 부분들은 뭐 긍정적으로 가겠죠. 그래서 어 이번에 그 민주당이 여기에 대한 연장안을 뭐 십이월까지로 일시적으로나마 해소를 시키는 방안이 진행됐다 그러면 그거 그냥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면은 막 그래 그렇게 하자, 아니면 이제 사람들 시선에서 잊혀지고 공화당 입장에서도 뭐 일시적이기 때문에 그냥 허용했다라고 하지만 그것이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어 이제 진행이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겠죠. 그래서 이 악재는 이제 해소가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생각보다 좀 빨리 됐네요. 뭐 다음 주 정도쯤 돼서 이게 해소가 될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좀 빨리 됐고요. 아마 내일이거나 아니면은 다음 주 초반부 정도가 되면 이 부채 한도에 대한 연장안이 처리가 되면서 시장을 더 끌어올리는 상황으로 갈 것이다. 뭐 변동성이 많이 좀 줄어들 수 있는 상태가 좀 된 것 같습니다. 남아있었던 악재들이 해소가 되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긍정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경제지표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일단 구월 민간 고용이 예상치를 웃돌았다. 고용지표가 좋아진 거죠. 어, 지금 연준의 그런 테이퍼링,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 예정대로 빠르게 진행될 것이다. 이런 예상 때문에 좀 불안감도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만, 고용이 좋아졌다는 것은 일단 뭐 실업자가 줄어들었다는 이야기가 될 테고 경기가 좋아진다는 얘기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소식이 좀 되겠죠. 구월 달에 민간 부문의 고용이 전달보다 오십육만 팔천 명 증가했다. 예상치가 사십이만 오천 명이었는데 이것을 웃돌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보면은 나쁘지 않은데 라는 생각이 좀 들 수 있는 부분이 좀 되겠습니다. 근데 고용이 증가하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태라서 고용 증가와 인플레이션 같이 생각하게 된다면 이것은 약간 부담이 될 수 있는 내용이 좀 되겠죠. 근데 어차피 테이퍼링 하기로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뭐 어차피 하기로 한 거 그러면 경제라도 좋아지자 이런 식으로 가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음, 이 부분을 좀 부담스럽게 생각하실 필요는 일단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차피 될 거, 네, 고용지표 뭐 좋지 뭐 어차피 세금 맞을 거 그럼 돈이라도 왕창 벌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테이퍼링의 속도가 뭐 아주 빨라진다거나 뭐 이렇게 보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어, 고용도 안 좋고 뭐 인플레이션 우려만 있는 상태에서 테이퍼링이 되면은 이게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나타날 수 있잖아요. 근데 고용이 좋아지고 인플레이션 좋아지고 경기가 좋아진 상태에서 이렇게 테이퍼링이 진행된다. 어, 당연한 거다라고 인정을 하고 들어갈 수가 있는 거겠죠. 네. 그러니까 만약에 오백만 원 버는데 백만 원 세금을 내라 그러면 야, 이거 너무 많이 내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겠는데 천만 원 버는데 백만 원 세금 내라 그러면은 음, 알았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세금을 내는 건 네, 악재가 될 수 있겠지만 그거보다 더 많이 벌어버린다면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겠죠. 자, 근데 국채금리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지속되는 가운데 일 점 오이 근방에서 거래가 됐다. 일 점 오이 퍼센트 이 정도면은 뭐 큰 변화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 변동성은, 어, 크게 움직이지 않았던 상태에서 이제 뭐 고용지표가 좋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어, 미국의 디폴트 상황이 해소가 되는 그런 모습으로 갔다. 뭐 증시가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되고요. 투자자들의 어떤 심리를 좀 많이 달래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국내 증시나 뭐 이런 쪽에서는 굉장히 하락세가 좀 두드러지고 있는데 지금 환율이 올라가고 강달러가 진행되고 뭐 이런 모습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모양새들 때문에 외국인들이 매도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 것이 아니라는 얘기가 나타나고 있는 거죠. 자, 이게 두 번째 이야기로 가는 부분인데, 자, 공매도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마 이제 올 삼월, 사월, 네, 뭐 그 공매도 시작되기 전부터 계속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올 연초부터 말씀했던 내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외국인들이 이제 그동안 많이 올라온 주식들에 대해서 차익 실현에 들어가게 될 텐데, 차익 실현에 들어갈 때 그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공매도를 이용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다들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형주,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하이닉스, 뭐 현대차 등등등 이제 공매도 타겟이 될 수 있는 대형주들은 이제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해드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보시면 지금 외국인들이 넉 달간 이백삼십삼조 원의 공매도를 던졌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삼성전자에만 무려 삼십구조 원을 던졌다, 이런 얘기인데, 지금 음, 국무, 국회 정무위원회, 아, 송재호 의원의 그 이야기에 따르면 금융위원회와 한국거래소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랐, 따랐을 때, 어, 오월 삼일 공매도가 재개된 시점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외국인들이 국내 주식시장에서 공매도한 상위 오십 개 종목의 거래 액수는, 어, 총 이백삼십삼조 원에 달한다. 근데 이게 지금 공매도가 이백삼십삼조가 아니고요. 어, 다 합치고 나면 한 이십칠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게 전체 매도 물량이다. 즉 이백삼십삼조를 매도했다라고 <laughs> 보시면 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거래 금액이라고 이제 그 거래소에서 이야기를 새로 했더라고요. 자, 근데 어쨌건 이백삼십삼조 원에 달하는 물량이 뭔가 시장에 부담을 줬다라는 얘기가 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보시면 되겠는데, 코스피 종목 중에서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삼성전자 삼십구조 원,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십삼조 원, 카카오 십조 원, 엘지화학이 십조 원 이렇게 되어 있다. 자, 잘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외국인들이 팔 때 가장 많이 파는 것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들 비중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매수를 할 때는 반대로 시총 상위 종목을 매수를 먼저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시총 상위 종목이 작년도부터 쭉 치고 올라가서 개인 투자자들이 바글바글했던 그 상황, 많이 올랐다는 시점에서 외국인들이 차익 실현에 들어가야 되는데 차익 실현을 한꺼번에 들어가면 안 되죠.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고 있다가 오월 달부터 공매도 치고 들어가면서 지난 팔월 달에 아주 정점을 이뤘습니다. 공매도 엄청나게 나왔어요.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 공매도가 우르륵 떨어지면서 팔월 달에 급락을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떤 모습이 있었냐면, 네, 개인 투자자들이 빚내서 투자를 해가지고 그 부분을 막아주는 형태가 있었죠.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어 이거 뭐야 그러면서 일단은 버티는 형태로 일단 갔거든요. 왜냐면 자기들은 일단 많이 수익이 난 상태에서 팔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뭐 지금 뭐 칠만 원 초반까지 내려왔다 치지만 뭐 저 같은 경우도 작년에 오만 원대에 매수했기 때문에 아직도 수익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으로 친다라면 외국인들은 언제 팔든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팔아먹고 뭐 그러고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개인들이 이제 딱 받아주니까 어 나는 어차피 수익 내고 다 팔았어 라는 어떤 느낌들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개인들의 어떤 빚투 물량이 들어오는 것을 기관들이 한번 더 까고 내려가죠. 이게 구월달의 공매도예요. 구월달 공매도에서 카카오를 비롯한 종목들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는데 이거는 기관들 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저 어마어마한 공매도 부분들이 외국인들이 시작을 일단 했지만 이제는 기관들까지 붙어가면서 개인들 물량을 아주 씨를 말리고 있는 상태가 되면 되는 거죠. 버티기가 굉장히 힘든 상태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공매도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에코프로비엠, 네, 시총 상위 올라간 거죠. 개인들이 주가를 띄워 올려놓은 거. 그 다음에 카카오 게임즈, 에이치엘비 이런 식으로 공매도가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많이 올라간 종목에서 차익 실현과 함께 공매도가 같이 나오니까 주가가 폭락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는 거고, 공매도라는 게 전 종목에 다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이 대형주에만 속해 있다 보니까 걔네들이 내려가면서 주가가 더 큰 폭으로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자, 지수가 크게 떨어지게 되면 투자자들의 심리가 흔들리게 되죠. 그러면 공매도가 아닌 종목들까지도 집어 던지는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매도 타겟팅이 된 대형주만 가지고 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다른 종목까지 다 하기 싫은 거예요. 왜? 지수가 빠지니까 사람들이 안 들어오고 주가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공매도에 타겟이 되지 않은 종목들까지 같이 떨어지는 거고 시장 전체가 붕괴되는 큰 형태로 가고 있는 상황이 좀 되는 거죠. 자, 일단 뭐 송재호 의원의 말에 따르면 공매도 제도는 개인과 아, 그 기관과 외국인에게는 유리하고 개인에게는 매우 불리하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그 어떤 개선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상위 오십 개 종목만 놓고 봐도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팔아치우고 있는데 이것은 외국인들이 국내 시장에 끼치는 영향이 굉장히 많은 것 아니겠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공매도 제도에 대해서 <clears throat> 뭔가 이제 어떤 조치가 좀 있어야 된다거나 그렇게 나오고 나서 공매도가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전혀 없었죠. 그냥 공매도 재개, 어, 그 다음에 대형주만 집중 이런 식으로 돼버리니까 이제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좀 붕괴가 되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게 이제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의 그 우려감을 가지고 있었고 대비를 좀 충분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어디까지 이 생각을 한 부분이 좀 잘못했냐면, 제가 이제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때 대형주에 대한 일부 차익 실현, 이 차익 실현 나갈 때 자기가 갖고 있는 걸 매도를 치고 공매도를 치기 때문에 주가가 더 많이 떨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대형주를 피하자라는 이야기로 이제 중소형주 접근을 해드렸던 건데, 어, 한 가지 이제 놓치고 들어갔던 것이 뭐냐면 제가 그때 좀 실수한 게 있는 거죠. 대형주들이 빠지면 시장이 빠지기 때문에 시장 전체적으로 붕괴가 될 수 있다. 이런 식의 느낌들, 이런 것들이 약간 실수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일단 뭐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고 사실은 어느 정도 다 팔았다고 생각이 돼요. 공매도 이 정도 나왔으면 된 거죠. 그리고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도 굉장히 많이 빠져나왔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개인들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 개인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게 되는 상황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들이 물량을 덜어내지 않는다라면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또 충분한 물량을 확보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떤 부담감은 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일단 많이 쏟아낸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공매도 환매가 또 일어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매수가 들어오는 입장에서 주가의 단기 상승은 기대를 해야 되겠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공매도로 인한 주가 급락이라면 환매에 따른 주가 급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을 우리가 한번 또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환매 시점에서는 외국인이나 기관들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 지수가 빠른 시간 안에 반등을 하게 될 거고요. 그 상황에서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이 만들어지게 된다면 추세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지게 될 테고, 야, 이것도 아니야 라고 한다면 반등 이후에 주가가 애매한 상황을 좀 보이게 되겠죠. 그럼 그때 가서 우리가 정리하셔도 괜찮을 겁니다. 자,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은 이제, 이제 세 번째 이야기에서 우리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코스피가 고점 대비 십이 퍼센트나 하락을 했다라고 합니다. 뭐 코스닥은 뭐 비슷하겠죠. 코스닥은 더 많이 빠졌던 것 같아요. 한 십오, 십육 퍼센트 빠진 것 같은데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이렇게 많이 하락을 했는데, 자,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어, 지금 지수가 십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하게 되면요, 종목 같은 경우는 한 마이너스 이십오에서 삼십 정도, 어, 주가가 하락할 수 있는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계좌로 친다라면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내려갈 수 있는, 그 즉 고점 대비요. 칠월 대비해서 그 정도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하락을 했다라면은 어, 웬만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상당한 패닉이 왔으리라 생각하고요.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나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빠졌다 하더라도 음, 이 지금 시장 상황에서는 이 정도 떨어지는 게 맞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계좌가 한 마이너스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사이까지 떨어졌다 하더라도 아, 이 정도, 어, 시장 상황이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괜찮다. 난 종목은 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 그 다음에 뭐 계좌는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 그러면 잘하고 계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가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뭐, 음, 계좌가 막 올라가고 뭐 그러면 좋겠지만 그럴 일은 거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얼마만큼 잘 버티느냐가 이번 조정을 어떻게 살아내느냐에 대한 부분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빚내서 투자하신 분들이겠죠. <clears throat> 올해 초에 이제 빚투로 영끌을 한 이공삼공 세대들이 아주 큰일이 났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손실이 많이 났기 때문에 팔아먹기도 애매한 상태, 이런 상황이기도 하고, 또 빚을 내서 더 주식을 사기도 애매한 상태, 뭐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신용융자가 어마어마한 거고요. 이공삼공 세대 같은 경우는 삼십팔조 원이 넘는 그런 빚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십팔조 원이나 <clears throat> 빚을 내서 주식에 투자했다라고 하는데, 야, 이거 자체가 뭐 어마어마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지금, 아, 상반기 증권사의 신용거래융자 신규 대출액이 백팔십오조 원, 잔액은 이십삼조 원인데, 음, 신규 대출 금액이 삼십팔조 원이니까 어마어마한 부분이고요. 지난해 전체 대출의 오십칠조 원.
어, 지난해 전체 대출액도 오십칠조 원인데 지금 올해도 삼십팔조 원. 그러니까 지금 둘 다 합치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많죠. 네, 구십, 구십오조, 거의 백조 원쯤 되는 거네요. 네. 야, 무지막지하게, 네, 많습니다. 이 자금들을 공매도로 갖다 때려가지고 하고 있으니 얼마나 이게 엄청난 일입니까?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렇게 그, 뭐 대출에 대한 어떤 부분들이 일어나서 주식을 샀는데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뭐 증거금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반대 매매에 내몰리게 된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내가 주식을 팔고 싶지 않아도 그냥 지들이 알아서 팔아버려요. 요런 상황이 되어 버린다라면 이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제 패닉이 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팔아야 할지 계속 가지고 가야 될지 이걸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네, 버틸 것이냐 말 것이냐 그냥 끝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에요. 돈이 없으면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냐면 결국에는 중소형주를 매도하고 손절 매도를 치고 있는 거예요. 중소형주를 매도하고 장기적으로 투자할 만한 대형주에 장기적으로 어, 집중하는 그런 형태로 보여주고 있다. 즉 포트폴리오를 대형주와 중소형주를 가지고 있다가 증시가 빠지면서 반대 매매에 뭐 노출됐을 수도 있고 또는 반대 매매를 방어하기 위해서 그 종목들을 먼저 팔고 그것을 가지고 대형주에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가고 있다. 네. 자, 지금 이런 전략은요, 좋지 않죠. 왜냐면 어, 물론 뭐 삼성전자에 계속 투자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뭐 그것도 맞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대로 단기간에 올라가지 않는다면 이 충격이 가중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서 생각할 것은 뭐냐면 빚을 내 가지고 투자한 종목이 열 개예요. 근데 그 중에서는 이제 이제 다 이제 주가 떨어지니까 버티기가 힘들어졌어. 그 중에서 다섯 개를 정리해요. 그러면 이제 손절 매도가 떨어지는 거죠. 그럼 거기서 나온 자금을 가지고 다시 다섯 개 다 집어넣는다. 자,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는 얘기인데, 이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똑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빚을 없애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근데 지금 일단 많이 떨어져 버렸죠. 많이 떨어져서 다 팔아버리게 되면 이제 남는 게 없잖아요. 남는 게 없으니까 원금 다 털리는 거고 깡통을 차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건데, 이걸 버티려다 보니까 이제 절반을 정리해갖고 물량을 빼서 이쪽 증거금으로 채워넣는 그런 형태가 나오던데, 이렇게 되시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똑같이 또 그 주식에 대한 내몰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지금 상황에서는요, 빚을 내서 투자를 했다라면 일단은 네, 그 부분은 뭐 어떻게 구제해드릴 방법이 없어요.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방법적인 부분에서 한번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빚내서 투자한 게 먼저 잘못이다. 뭐 이미 뭐 이렇게 엎질러진 상황에서 그걸 가지고 뭐 이야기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일단은 좋은 경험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빚내서 투자하게 되면 이렇게 공매도라든지 또는 주가 하락에 굉장히 취약한 부분이 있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 좀 하시면 되겠고요.
어, 좀 억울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나 빚내서 투자한 것도 아닌데 짜증나. 이게 어떻게 해야 돼? 나라, 나는 지금이라도 이제 포트폴리오 정리해야 되나? 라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억울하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반드시 주가 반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냐면 <clears throat> 지금 공매도나 이 차익 실현에 들어간 이유는 뭐냐면 단순하게 수익을 실현하기 위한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내가 원하는 주식을 더 싼 가격에 사고 싶은 생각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여러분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빚내서 투자하지 않고 있는데 일단 억울하게 주가 밀렸어. 그럼 얘네들 반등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돈이 좀 생겼을 경우에는 추가 매수가 들어가시면 되고, 돈이 없는 경우에는 그냥 가만히 계셔도 됩니다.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다 반등으로 어, 주가를 회복시켜 놓을 겁니다. 그러면 반등으로 회복이 된 시점에서 아, 좀 미미한 것 같아, 좀 안 좋은 것 같아, 뭐 이렇게 생각됐을 때는 포트폴리오 정리하셔도 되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따로 건드리실 이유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접근하시면 되겠고, 하락장이 쉬운 게 아닙니다. 건, 뭐 이걸 견디기 어려운 부분이 될 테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예, 이런 하락장은 투자를 하시면서 계속 만날 수밖에 없는 그 하나의 어떤 큰 암초 같은 부분들이거든요. 얘를 어떻게 잘 극복하고 이겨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투자가 계속 장기적으로 이어질 수 있겠느냐 없겠느냐에 대한 부분입니다. 주식 투자를 계속 하려고 하신다면 이런 하락장에서 잘 견디는 방법, 그 다음에 어떻게 피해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들을 자꾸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가장 중요한 기본은 빚내서 투자하지 말 것, 그리고 높은 곳에서 매수하지 말 것. 낮은 가격대에서 매수했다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나서 어, 시장을 계속 옥죄고 있는 상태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장이 조금 이해가 되시리라 판단이 좀 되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이야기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미국의 디폴트 위험, 이것이 축소가 되면서 주가가 상승했는데 이제 악재가 나온 것들이 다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제 테이퍼링 이거 하나 가지고 얘기하기는 좀 애매할 것 같죠. 그래서 미국 시장의 분위기는 이제 생각보다 더 빠르게 좋아지고 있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넉 달간 공매도가 이백삼십삼조 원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실제로는 이제 이백삼십삼조가 아니라 이십칠조 원이다, 뭐 이런 거래소의 해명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뭐 어쨌건 간에 이백삼십삼조 원이라는 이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집중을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이 사이에 이제 개인 투자자의 피해를 많이 보게 되는 상황이 좀 벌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공매도와 함께 실제적인 매도가 차익 실현이 들어가다 보니까 주가가 생각보다 더 많이 하락한 모습이 전해졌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시장 전체적으로 악재가 떨어졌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빚내서 투자한 사람들이 손절 매도 해야 되냐 장투해야 되냐 여기에서 고민이 많아졌는데, 이런 상황에서 손절이나 장투냐를 걱정하실 것이 아니라 이제 빚을 낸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빚을 내서 나온 부분들을 그냥 이 일부를 정리해가지고 다시 증거금을 메꿔 넣는 이런 상황을 하게 되면 악순환이 계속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꼭 참고하셔야 되고, 하지만 여기에 대한 뭐 해결 방법은 제가 제시해 드릴 수가 없어요. 뭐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 시점에서 뭐 지금 빚내가지고 이 정도 떨어져서 달랑달랑 하고 있는데 절반을 팔아서 이쪽 증거금을 메꿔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어요 라고 한다면 그것이 잘된 것인지 잘못된 것인지 모르겠지만 사실 달라진 건 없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고요. 가장 최선은 빚내서 투자하지 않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이해하고, 뭐 지금 제가 이 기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싶은 것은 그런 부분 때문에 개인들 물량이 다 털려 나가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또 다른 세력들은 그 물량들을 밑에서 받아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공매도가 끝나거나 주가가 반등하고자 하는 시점에서 개인들 물량이 이쪽으로 쫙 흡수가 되는 시점으로 넘어가게 되고, 개인들은 결국 손해를 확정짓는 상태, 그 다음에 뭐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주식을 어, 싼 값에 매수해서 수익을 내는 상태, 이렇게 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빚내서 투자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일단은 잘 들고 가시는 전략이 지금 반등 시점에서 나타날 수 있는 좋은 기대감으로 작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책 한 꼭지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패닉에 빠지지 마라. 경제 위기가 최고조일 때 투자자가 저지르는 최악의 행동은 패닉 상태에 빠지는 것이다. 파는데 매달리는 건 패닉에 빠진 이들의 전형적인 반사 행동이다. 오히려 심호흡 후에 조용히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분석하는 것이 낫다. 시장 추락 전에 당신의 포트폴리오가 괜찮았다면 이들 주식을 샀을 때의 믿음을 견지하라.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아무 일도 할 수가 없다. 자, 시장이 하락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가 괜찮았다라면 시장을 믿고 더 가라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시장의 급락, 이제 시장이 대세 하락으로 천천히 내려갈 때는 방법이 없겠지만 급락을 하게 됐을 때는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반드시 체크하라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손실이 많이 났을 때 팔고 새로운 종목으로 넘어가면 당장 눈에 보이는 부분들이 좋기 때문에 와 좋아요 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어, 계좌 회복에 그렇게 좋은 어, 그런 결과는 나오지 않습니다. 일단 가지고 있는 것들을 힘들지만 가지고 가면서 계속 다독거리고 그 부분에서 수익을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베스트한 일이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해드리고요. 저는 장중시황에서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